몬스터헌터 와일즈 스페셜 프로그램 과연 어떤 새로운 정보들을 공개할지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それの今回のエンドコンテンツも、新しい要素とかも入って ますので、そのあたり ご実験も含めて、エリア移動とかが発生 しない、ある 種闘技場のような雰囲気の中で 開放されて
End 컨텐츠 리우레이아 역전 개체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뭐야? 여기 새로운 마을이야? 여기가 투기장인가 혹시?
していい 部分と出しちゃ いけな い部分の、ぜひ とも会場 の皆さんと言っ ていいのがいいです か？
몬스터랑 1대1로 맞짱 뜨는 곳, 환경 변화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지역이라고 해요. 스토리 진행하면서 공개된다고 합니다.
もちろんです、もちろんです。
始まってきましたけれど も、今映ってる画面は
아, 여기가 격투장이구나. 이제 여기가 와일즈 격투장.
なのかみたいな ところは任さ れてい きます。
역전 개체는 이제 월드 와일즈 때랑 다르게 이제 여기저기에 보라색 가루가 묻어있는 모습이죠.
結構 でちょっと奥行き があるような感じ。
이번 격투장에서는 이제 분단이 가능한 수단도 있다고
通常の号 車だったりだと か
はい。
하네요.
土だってた めの方にはよ り、
벽 세우는 거 있었죠? 그것도 있다고 해요.
はい。
睡眠の両方持ってきてるので、ハンマーを。
<laughs> どっちもハンマーで。
바로 해머로 그냥 뚝배기 갈아버리는 모습.
いや、すごい。
上手です。あとは頭、その 力戦
상처가 이제 역전 개체의
どうせなら
傷のところ 皆さんます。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 상처를 열어서 파괴하면 큰 데미지.
古傷があるところを、まずは。
破壊されましたね、今。
리우레이아 몸 곳곳에 보라색 파우더
お、
早っ。
같은 게 묻어있었잖아요.
早い。
力 戦
あ、
거기를 집중적으로
傷
落ちますね。
때리면 그냥 보통 상처보다 더 좋은 상처가
はい。落とし物して ますね。
は い。
열리는 거예요.
と 一回一
일반 개체
幽霊 の
回ね。
상처랑은 다르다고
あ、
危険な。
해요.
お。
つけますよ。
映ってますかね。
できます。
こう いうレバーもあり ます。
근데 지금 파티 중에 대검이
はいはい、レバー
こういうのを
없으니까 일단
を。
起動すると、
인정이에요.
え、ちょっとそれダ メです よ、それ。
자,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리를 할 수 있는데 <laughs>
<laughs> 悪い。
なんで すが、今までだったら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よいしょ。
근데 해머가 왜 바뀌었냐?
ここですね。
はいはい。
おお、こ
와, 뭐야?
渡れる。
아, 이거 보여주려고 또 당신입니까?
れ、
또 치즈 못도사.
これありましたよねっていうぐらいちょっとなんか強すぎ。
역전 상처를 파괴하면은 보수도 이제 추가적으로 준다고 합니다. 강력한 슬링어도 떨어진다고 해요. 확실히 근데 레이아라서 그런지 쉽다.
なのにちゃん とだって武器たりしてます もんね、皆さん。
아, 그렇게 뭐 어려울 건 딱히 없어 보이죠?
うまいですね。
역전 개체여도 레이아는 레이아니까.
うまいです よね。見てて。
いろんなモンスターが徘徊してきたりしますの で、
아,
はい。
決めだけではなくて、しない状態で遊び たい場合は遊べるような形に。
꼬움감 살짝 방금 보셨나요? 자, 동료가 때려도 움찔움찔 거립니다.
がぴったりの場所。
멀티 쾌적하게 하고 싶으면은 움찔 감소 스킬 끼라는 거고요.
オーションを試すに はやっぱりすごくこう、おお、
こが高すぎ。
라고 말하는 순간 테스트 클리어.
お、早い。え、なんか、あ
금방 잡는다. 그래도 그죠? 역전 개체인데 금방 잡네요.
いうと こ ろでございましたっていうところがね。
아무도 안 죽었어. 그리고
はい。
はい。
빅무의 절벽
お
こちらが
보여준다.
製品版相当でこうやって皆さんにお見せする。
미니맵에 보면은 저 이상한 열기구 같이 생긴 거 뭐냐 저거?
<laughs> も う6 だとは いえまだまだ。
저 열기구 같은 거 미니맵에?
おお、
아! 얘네 새로운 애들.
おそ
얘는 세 마리씩 뭉쳐다니나봐, 고샤구마처럼.
降り立つ。
근데 여기는 그런 알파가 없나?
群 れてるとちょ っと怖いです。
고샤구마는 알파가 있어서 걔만 잡으면 끝이잖아.
う。で、ここも
얘네는 세 마리가
はい。
ホットドリンクの
똑같은데?
めちゃくちゃ可愛い。
메차쿠차 카와이 하고요.
環境
おお、
자,
これが
おーっと会場から
도도부랑구도 왔고. 세력 다툼 하려나 보다.
こちらが、あ、でも、大丈夫、面白いです。
아, 이제 한다.
縄張り争いが、うわ、あ
はい。
오!
ー、すごい、うわ、抱き しめてるって感じになってますね。
약간 라잔 비슷해. 잠깐만, 라잔 하위 호환 뭐야?
ピタパメも頑張るん
ほら、
うわー、
ですが、
ドーン。
잠깐만.
あー、すごい。
이 정도였어? 도도블랑구 이 정도였음?
やったったぞ。
거의 약간 라잔 하위 호환인데?
つい でにお前もじゃ。
作ったモンスターですね、ドスの時に。
와, 얼음 브레스.
なんか感慨深い。
ですけど、
얼음.
はいはい。
これですね。何回か攻撃を食らうと、
얼음!
はいはいはい。
このように凍結、足元 し
와, 잠깐만. 개토 나오는
あ、本当
てしま って、
패턴인데 이건?
ですね。
어떻게.
凍っ てまし たね。
근데 빨리 나올 수 있어. 어떻게 됐어 방금?
はい。
빨리 나왔는데 그래도?
そっか、ブレス食らうと ちょっと、おお、そして
아, 여기 힘겨루기.
ああ、このシーン。
投入しました。で、
わ
はい、来た。
잠깐만, 여기 그냥 있어?
ー、来た来た来た。
아니 쌉간지인데? 얘 뭐야, 덩치 졸라 큰데? 아니 저렇게 그냥 상체만 저렇게
これはつい てきちゃってます よ。
なんかうわ、
매달리고 있어.
あいつものか。
いっぱいいますね。
다 모였어 저기 지금.
もうカオスです。
대환장 파티다 이거 지금.
そういう違うよ、違うん
누구랑 싸울 거야?
違うよ。
ですが、
違うんだぞ。
자 여기서
よいしょ。
大丈夫か？
끌어와서, 와 이거
どうしよう、邪魔なのでも
なんか
지렸다. 저번에 공개됐었죠?
ブラバミね。
헌터 몸쪽으로 끌어오는 낙석 있고요
引き寄 せて。
ボドブラ
여기.
うわ。
얘 좀 얌전한데?
ハードのちょ っと 説明を。
생각보다 그렇게 안 난폭한 것 같기도?
う。よしよしよしよし。
わわ わ、またまたまた。
잠깐만, 얘 네르스큐라? 네르스큐라 좀 재밌을 것 같아.
ちなみにこ のネルスクラ普通の個 体ではな くてです ね、こ の
근데 잡는 게 얘가 워낙에 고유 기믹도 많고 해가지고 잡는 맛 좀 날 듯?
こ <laughs> こなん ですか？
네르스큐라가 일반 개체가 아니라고 합니다.
もう 何が起こってんすか？
근데 검은 개체라고 해요. 약간 광용화?
乗れまして。
얘 광용화 개체야? 그러면?
だとか、ちょっと今ま で の、ます。
그러네. 얘 보면은 지금 색이 좀 많이 어둡네. 광용화에 걸려있으면은 센 대신에 체력이 좀 적다고 합니다.
動熱するぐ らい。
그리고 지금까지의 광용화랑은 조금 다른 요소도 넣었으니까 제품판에서 기대해달라고 하네요.
いやいやいやいや。
하긴 어쨌든 고어마가라가 등장하기로 했으니까 그에 맞는 광용화를 일단 넣긴
いろんなものを見せてくださ る ね、今ね。
よいしょ。
했네요.
今回一つ再生の相違の仕組みっていうのが あ るんですが、
잠깐만, 이거 복장
はい。
その一つでこの再生の相違っていうのは、聞いてしばらくすると体力があま り自発的にしな かったりもします。
뭐야? 입고만 있어도 그냥 체력이 증가하고 공격으로도 체력이 회복된다고 합니다.
まあ言 ってしまうちょっと遊び 口がモンスターとは違う、
개좋은데? 그러니까 흡혈이 된다는 소리잖아.
うんうん。
체력 회복 커스텀 강화랑 똑같은데?
とどまりやすいっていうところ、他の出ます。
일단 새로운 복장.
心の中でこっそり応援してますよ。
そうそうそうそう。
아,
はい。
あ、すごい。
광폭화된 몬스터는 자발적으로 이동을 잘 안 한다고
ああ、素晴らしい。
で、頭のがモンスタ ーその頭 にな いか ってことをして いって もできますので、
합니다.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얘는 어쨌든 맵 이동을 잘 안 하는 개체라고 합니다. 이렇게 단차했을 때 머리에
はい。
この表務の 残骸だとこ の斜め の
붙어있으면은 부딪힐 곳이 있는지 확인하는 패턴이 있다고 합니다.
まあ、本当 何回か狩りをしてい く上でフィール ドのこともど んどん理解ね。
무너지는 지형에 부딪히면은 지형 데미지도 넣을 수 있다고 해요. 말 그대로 약간 진짜 광전사 느낌이네. 버서커 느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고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일단 여기까지.
めちゃ
視線の個体の報酬
뭐야?
お、
で、一つ こうアーティア使い たい人だったり、こういう傾向の武器が欲 しいを組み合わせる ことでその、こと ができます。
뭐 추가된 내용이야 이거? 역전 개체를 잡으면 아티아 파츠라는 엔드 컨텐츠 재료를 준다는데요? 그 파츠를 모아서 무기를 만든다고 합니다.
で、使わないタイ プの武器ます ので、集め損はないがあります。
엔드 컨텐츠 무기를. 파츠를 모아서 조립하는 형식인가? 근데 재활용도 된다고 해요. 자기가 필요없는 파츠는.
まあ、今回武器を存 在してまして、 それぞれ武器には 武器スキルは、あと今回は目 的のスキル取 れないみたいなことはなみ たいなことを見て いただきながら 選んでいただくようなこ とができるようになります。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든 아티아 무기 자체도 또 강화가 되고, 엔드 컨텐츠가 장식주 파밍은 아닌 거네? 무기를 만드는 거네, 무기를. 물론 역전 개체도 그런 아티아 파츠 말고도 장식주도 파밍 가능하고요.
休 憩ってすることができ ますので、昼 に変えたいみた いなことを自分 でこう選んで、
그리고 맵에서 역전 개체를 아이콘을 봤을 때 어떤 보수를 주는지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ね
골라서 가면 되겠네요.
さらにして クエストすることももちろん ですけども、は い、モンスタ ー借りた いけど今がない ねんって時はあ るんですね。
장식주가 많이 필요하면은 장식주를 많이 주는 개체를 골라서 가면 되고, 아티아 파츠를 원하면 그거 많은 대로 가면
あ り ますね。
はい。で、そう いう時にはこ ちらもちょっとポイントがかかるん で、回数 制限はあるけれども、その
되고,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캠프에서 휴식하면은 환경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시간대를 바꿔가지고.
ええ。
그리고 포인트를 써서 조사 퀘스트 보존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はい、で 環境状 態で、固 定化されますので、好みの環境の状 態することがで きるってところが、ちょっと大きな無限ってわ けではないんですけども、自分の好みの ものを探していって保存し直してってこと、そこそこの数、はい、
이거 저거를 저장하는 거야. 퀘스트를 조사 퀘스트로 보존하는 거야. 자기가 발견했으면 미니맵에서. 추가적으로 사냥 결과 이력에서 보존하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클리어한 이후에도. 와우, 더 이상
お、
できますんで。
퀘스트 횟수에 안 시달려도 된다는 소린가?
ありがたいですとか ね、いろいろ皆 さ んスケジュールをね、これかなり便利 機能 だなという感じが しますね。
횟수가 정해져 있었거든요. 퀘스트마다 할 수 있는 횟수가. 무한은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아, 확인.
おすすめしますので、ぜひこう楽しんでいただけたらと思います。
ます。
さんからもお 願いします。
이런저런 스포를 당하기 전에 직접 플레이를 꼭 해달라고 합니다.
はい、配信でも本当にの方に見てい ただき、今日もご来場いただきました。
<laughs> 아 잠깐만, 내가 살면서 몬스터헌터 스토리가 스포당할까봐 걱정할 것 같은 이런 상황이 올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ごく遠いところから、海外か ら来てくださってる方も
ね
거라고는 진짜 상상을
いるという
え。
못했는데?
こと。
와 더 이상 몬스터헌터는 매니악한 게임이 아니게 되어버릴지도 모르겠는데?
ハンターワイルズ、いよいよ、あります。徳田が言った通りにですね、すごく、
モンスターハンターワイルズで一狩り行こうぜ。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
이꼬세!
バイバ
바이바이. 즐거웠습니다. 바이바이. 자, 이렇게 몬스터헌터 와일즈 스페셜 프로그램 다 같이 봤고요. 역전 개체에
は い。
イ。
대한 정확한 설명 한번
していた だいてもよ
体 も
정리를 해볼까요? 수많은 싸움을 살아남은 개체, 일반 개체에 비해 체력과 공격력이 크게 향상되어 매우 강력한 몬스터. 과거 싸움의 영향인가? 처음부터 몸의 다양한 부위에 역전상이라고 불리는 큰 고상이 붙어있다. <laughs> 역전상을 공격하는 것으로 서서히 상처가 열려 큰 상처가 발생해 기회가 된다 라고 합니다. 살아남았다는 것은 강하다는 것. 역전 개체의 추가 보상 아티아 무기. 역전 개체가 대상이 되는 퀘스트의 추가 보상에서는 귀중한 소재 아이템 아티아 파츠를 얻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가공가게에 반입하면 아티아 무기가 생산이 가능하고요. 같은 레어도의 아티아 파츠를 3개 조합해서 생산한다. 레어도? 레어도가 다른가 본데, 예를 들어서 뭐 레어도가 1, 2, 3 이렇게 있으면은 같은 레어도가 3개는 있어야 된다는데, 만약에 부대기 같은 레어도다 그러면은 이제 연금술로 갈아버릴 수 있다고는 하거든요. 그리고 필요한 파츠 종류는 무기 종마다 다르다. 와 잠깐만, 그러면 만약에 대검 아티아 무기를 만들고 싶어. 레어도 3짜리 대검, 내가 충족시켜야 되는 경우의 수가 레어 3 아티아 파츠여야 되고, 그리고 그 3개가 대검을 만드는 데 쓰이는 파츠여야 돼. 이거를 충족시켜야 내가 만들 수 있다는 거 아닌가? 그러면은 그 결과값이 다 똑같대요? 아, 발굴 스펙 랜덤이에요? 그러면 좀 스펙타클해지긴 하네. 아, 속성 예리도 공격의 회심도가 다 다르다고? 근데 나는 오히려 좋아. 그렇게 해야지 이제 도파민이 <laughs> 개크긴 해요. 아무튼 이 생산한 아티아 무기를 전용 소재를 소비해서 성능 강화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게 좀 있었어요. 여기에 지금 아이콘에 뭐라고 써있냐면 상처받은 무기 조각, 아프고 아프다, 오래된 무기 부품, 감정으로 상세가 밝혀진다. 이게 바로 아티아겠죠. 아프고 아프다라는데 <laughs> 되게 시적이네요. 얘를 잡으면은 이거를 얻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거를 상자깡 하듯이 퀘스트에서 복귀해서 까보면 어떤 아티아 제품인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이고요. 여기가 그거야. 조사 퀘스트 보존 비용 포인트가 든다고 했었거든요. 부서진 텐트 고칠 때도 조사 포인트 드는 것처럼 조사 포인트 120짜리 퀘스트라는 소리입니다. 근데 얘를 만약에 잡았어요. 아, 이거 저장할걸. 할 필요 없이 내가 토벌했던 기록에서 다시 또 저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당장 사냥해도 괜찮아. 보면은 퀘스트 시작, 조사 퀘스트로 저장, 목적지 설정, 조사 퀘스트로 바로 저장할 수 있고요. 퀘스트 시작하기도 전에. 자, 여기가 아까 그 말 같은데 조사 퀘스트라고 써있는 겁니다. 조사 퀘스트 3건이 보존됨. 그러니까 현재는 조사 퀘스트 3개를 지금 저장을 해놓은 거예요. 아, 그리고 수주 횟수가, 횟수가 나오는구나. 남은 주문 가능 횟수 3회 똑같네요. 이거 월드 아이스본이랑 조사 퀘스트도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 저장을 해도 아마 이걸 다 쓰면 진짜 그땐 진짜 빠이빠이. 그래서 월드 아이스본 때 집회구역에서 다들 외쳐댔죠. 오포도깨 있으신 분 이것도 똑같지 않을까? 집회구역에서 뭐 5아티어 갑니다. 장식주 없이 5아티어 혹은 장식주만 5개짜리 퀘스트 있으신 분 뭐 이렇게 하지 않을까? 서로 돕고 살아야지. 현지 조사 퀘스트의 역사. 아, 기록이네. 내가 지금 최근까지 잡은 애들 그리고 이 퀘스트를 내가 저장하고 싶으면 이 자물쇠를 열어야 돼요. 조사 포인트 120포인트를 내야 돼요. 그리고 몬스터헌터 와일즈 2월 28일, 그리고 스팀은 2월 28일 오후 2시부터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2025年2月28 日金曜日、プレ イ
근데 저의 경험상 베타 테스트 여태까지 1차 2차 다 했죠? 오후 12시에 오픈이라고 했었는데 항상 11시 반쯤에 들어가졌어. 그러니까 오후 2시가 아니라 오후 1시 반에 try 해보세요. <laughs> 그러면 들어갈 수도 있어. 왠지 그럴 필이야. 그냥 난 알아. 그냥 26일 날부터 다운로드는 가능하고요. 이제 진짜 일주일도 안 남았으니까 다들 이제 예약 안 하신 분들 있으면은 예약하시고 어떤 무기로 할지 다들 생각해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아마 랜스 아니면 태도로 일단 스타트? 가뿐하게 일단 초반에는 일단 막히면 안 되니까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고요. 방송 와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다들 안녕.